아, 저는 문화재지킴이 경인권 거점센터 회장 신영주입니다. 어, 오늘 어, 우리 문화재지킴이 활동을 하고 있는 그 경기 인천권 지역에서 활동하고 있는 지킴이들이 모두 모여서 그래서 단체의 어떤 그 네트워크와 그리고 역량 개발을 강화하기 위한 워크숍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
이렇게 워크숍을 하면서 성대하게 진행을 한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접해서
전국 지킴이 대회는 수원서 개최할 예정입니다.
제가 자랑을 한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
로 어, 지정되어 보존 가치가 굉장히 큰데요.
네, 브리기프는 어, 학교 동아리 학생들을 대상으로 연간으로
어, 국회에서 이제 의결되어져서 어, 법률이 만들었는데 문화재보호법은 바로 법
A형은 우리 어떤 사람이라고 할까요? 우리 소심한 사람. 네. A형 누구?
그러니까 여기서 일하시는 분들의 등짐을 주던 그 칠통에서 유래됐다고 하는 설이 하나가 있고.
어제부터 일박 이일로 경인권 거점센터 워크숍에 참여하게 돼서 너무 기쁘고 또 상당히 유익한 시간이 되었습니다.
이런 활동들이 시민과 같이 함께 잘 운영될 수 있도록 많은 지지와 성원 부탁드립니다.
각자가 가진 노하우들을 나누는 시간들이 있어서 저의 부족한 부분들을 채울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습니다.